어. 음.
뭐야 뭐야.
잠깐만, 쳐봐야 돼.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어?
아니야.
왼쪽은 성신, 성신여대 김대리라고요. 닉네임은 필리핀 새댁입니다.
아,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오른쪽은 오른쪽은 저 아차산 발레리나. 아차산 발레리나거든요.
아, 수영 선수 아니었어?
요즘 발레, 근데 발레도 안 돼.
아, 나 이제 발레 정말?
예.
어, 별걸 다 하네.
음.
나 수영 이제 여기로 배워서 한 십 분 걸어야 돼, 십 분.
삼십 분?
십 분, 십 분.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아, 나 이 오빠 못 쳐다보겠어.
왜, 왜?
왜?
저 카메라 들고 있잖아.
아, 카메라 안 들고 있어.
아, 그래? 아!
진짜로 찍는 거야?
<laughs> 어, 진짜 찍지.
야, 너 이거 못 봤어?
아, 나 끝까지 본 적이 없어. 너무 끝까지.
나도
<laughs> 얘들아, 왜 그래?
나도 그 생각했어.
응. 응.
아, 주제가 뭐야? 한성칼국수?
오늘, 아, 오늘 한성칼국수 브이로그.
알았어.
아, 맛집탐방?
근데
그러면은 아, 까맣지, 까맣지.
민지야, 근데 머리 감은 거지? 아, 그렇지.
어, 더워서
지원이는 감았어?
나도 감았어. 나도
아, 그래.
더워서
감았어.
어.
얼마냐?
야, 찰랑찰랑하네. 응.
아니, 근데 만약에 맛없으면 맛없다고 말할 거야?
맛없으면 진짜 넌 죽을 줄 알아.
아니, 내, 나 말고요.
<laughs>
거기에다가 땅에 거기 유씨씨에.
어, 여기, 여기다가.
아,
아, 진짜 웃기네.
그리고 오늘 한, 하는 건 보고 나서 필리핀 가서 한 번 할게.
필리핀 새댁.
너, 너 필리핀 갈 거야?
아니 아니 나 만나자마자 그래서 갈 거냐고 계속 그래가지고.
필리핀 새댁.
아, 진짜 갈, 갈 생각이 있어?
생각은 있는데
와우.
<clears throat>
선배 선배였잖아.
아, 나 그래.
우리 장거리 선배.
나 얘기하지 마.
<laughs>
어, 선배였으니까.
어,
이따, 이따 한번 해보자.
알겠어, 알겠어.
<laughs> 어.
이따 한번 해보자.
아, 지원이 살 많이 빠졌다, 근데.
빠졌어?
그러게.
음.
수영 때문에 빠진 거야?
아, 진짜 젓가락으로 막 걸어다니네.
젓가락이네, 거의.
아, 니는 <laughs> 너는요.
음.
아니 지금 <laughs> 얼굴이 지금 보톡스 보톡스 맞았어 민지야 이러는데.
<laughs> 얘는 엊그저께 새벽 네 시까지 술 먹었대.
아니
진짜로?
음.
새벽 네 시.
맨날 인스타그램 맨날 술 먹어. 제정신은 아니야.
근데 오늘 진짜 등산 갔으면 엄청 더웠겠다.
오늘 갔으면은 탈진이지.
그러니까 완전
그래, 이런 날에는 그냥 걷는 게 나아.
나 아까 계단 올라오면서 좀 힘들었어.
<laughs>
나 돌, 돌에 앉아서 기다 갔다 오라고 했을 것 같아.
그래, 그래.
나도 나도 혼자 혼자 가 혼자.
<laughs> 봐봐, 봐봐, 얘 찍어봐.
우와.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여기 필리핀 새댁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닉네임은 성신여대 김, 꼰대
<laughs>
아, 왜
김대리.
아니 이, 이 오빠
저래?
예, 과장, 과장이 될 수 있는데 계속 대리 꼰대 김대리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목소리. 우와. 아, 진짜?
네.
일부러 그거 안, 아, 어, 안 올라가는 건가?
그게 뭐야?
와, 이게 신기하다. 이거 얼마야?
이거? 그때 한 육십 얼마 주고 샀나?
아.
근데 그러면 이거를 편집을 하려면 다시 봐야 되잖아.
어.
맞아.
그렇지, 자기 걸 다시 봐야 돼.
그러면은 너무 너무 괴롭지 않겠어?
이게 내 목소리 막 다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괴롭지
아, 너무 싫을 것 같아.
<laughs> 어, 그럼.
않겠어?
아, 여기
어, 이영진 가방을 메고 왔네.
<laughs>
어? 이거 예뻐?
이영진 실버 가방.
어.
나 오늘 좀 적게 입을 것 같아.
야, 가방 주름 좀 펴야 되겠다.
아니야, 이거.
빨래 잘, 그 잘못 돌린 거 아니야, 세탁기에?
저기 스팀 다리미를 한번 주셔.
<laughs> 이게 세탁을 어, 전날에 잘못해가지고 가방이 쭈글쭈글해졌어요.
아, 왜 저러는?
아, 진짜.
예. 그래서
어, 근데 잠깐. 아, 일로 갔다가 이렇게 가야 돼.
다들 왜 이렇게 밖에 안 나오고 다들 어디 갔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텅텅 비어.
그러니까 여기 왜 이렇게 조용해? 아직 너무 일찍인가?
그러니까
어제 토요일이었어가지고.
다 이래놓고 맛집 가면 사람 붐빈다니까.
아, 근데 거기 식당 맛집이라.
어. 아니 거기 근데 웨이팅도 잘하면 할 수 있대.
진짜로?
어.
일요일에도?
아닌가?
모르겠다. 나 이거 진짜 옛날.
쪼끼 쪼끼.
이게 노래방에 벽에 받침이 하트면
어.
어.
그렇고 그런 데라며?
뭐라고?
어.
나 몰랐어.
뭐라고? 나 몰라. 못
이게
나
들었어.
받침이
몰랐는데?
어.
하트면은 약간 야스크리한 데고 그냥 동그라미면은 그냥 리얼로
어. 받침이 하트면. 어. 어.
진짜로?
노래방이고 그렇대.
아.
얘네들만의 그런 걸 나누는 거래.
아, 대박. 너 어떻게 알았어?
아, 음, 여기저기서 다 듣지.
저기도 하트야.
야.
그러면 여기는 저기 그런 데네. 그런 골목이.
그거
거기는 뭘 먹어야 되는데?
일단 칼국수와
칼국수랑 수육?
거기 수육이 진짜 소고기 수육이 기가 막힌데.
수육이랑.
진짜?
맞아, 맛있어 보이긴 했어.
이것저것 뭐 엄청 많던데?
골고루 많이 시켜야지.
맞아.
<clears throat> 골고루.
뭐, 뭐 시킨다고?
골고루 많이 시켰어.
응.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맞게 가는 거야?
너희들은 일 인분짜리가 아니잖아, 입이.
아, 이거 보, 봐줄 사람.
민지가 특히 잘 먹어. 어? 아니 너 지, 너 길을 아는 거야?
봐봐. 우리가, 우리가 여기 있어.
어.
아, 뭐가 베이지가 왔는데 이거 그거 아, 이거 지금
아, 안 보이냐? <laughs>
너 절전모드 해놨지?
사생활 사생활 보호를 잔뜩 시켜놨네.
아, 잠깐, 일로 가야 되나?
아, 사생활 보호를 잔뜩 해놔.
어, 나 사생활 아주 철저하고.
음. 좋다, 놀이터.
어떻게 그네 한번 조져?
어, 놀이터에서 혼자 놀고. <laughs> 아니, 근데 뭔가 되게 일찍 더워진 것 같아.
어? <clears throat> 그치?
작년보다 일찍 더워진 것 같아.
바람이 안 불어서 더운데.
응. 어, 일로 가는 건데.
맞아.
아니야, 근데 그냥, 그래, 그래.
아니, 아예 큰 길로 가버릴까?
그래 그래.
뭔가 되게 골목골목 이래가지고.
아 근데 이거 언덕길이 상당하네.
와, 씨, 이거 언덕. 야, 이거, 야, 이거 등산이잖아.
<laughs> 야, 야,
이거,
야.
아, 그러면 나 돌에서 잠깐 앉아서 기다릴게.
이거 다. 아, 아, 나 지금, 아.
한성칼국수.
먹고 나온 것 같은데.
아 그런가? 한성. 꽉 찼을 것 같아.
쳤어.
아 그럴 것, 그럴 것 같아.
아니, 나 자리 있다.
있어 있어? 이렇게. 와우. 어, 앉아도 돼요? 오. 야, 너무 시원한데?
우리 일단, 음, 수육을 먹어보자요.
어. 무조건 먹어. 이게 뭐 먹을까? 수육.
수육.
또 뭐가 유명해?
그리고 칼국수.
어. 음.
그리고
어.
글쎄.
아까 그걸 봐봐?
한번 봐보자.
블로그를?
근데 여기 만두도 유명하다고 하고 소라무침도 많이 먹은 것 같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는 지금 다, 한 번에 다 시켜야겠구나.
그리고 육? 그럼 너 해봐.
그러면은 수육소, 어, 칼국수 하나?
수육 소자
두 개? 하나?
하나에 하나.
하나.
어.
그리고 모든, 어.
아니면 사리를 추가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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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러면 되지. 어.
하나에서 사리 추가하고 모듬전 소.
어. 그래.
모듬전소.
그리고
아니면은 이 중에서 왕창 먹고 싶은 거 있어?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걸로 먹어. 새우전으로 먹어. 새우전.
그래, 그래.
어.
만약에 막 이런 거 안 해?
아, 나 만약에 잘 안 해. 진짜?
너 많이 하지?
나 많이 하지.
그럼 N이네, N이네.
<laughs>
심각하네.
진짜? 나 왜, 만약에 안 해. 오빠 해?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완전 S야.
이게 뭐야?
이거? 새우전을 먹는 두 분의 모습을 제가 한번 예 한번 먹어봐요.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찍어놨지, 찍어놨지.
찍어놨어?
예.
이 기름 이렇게 잘잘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네. 예.
아, 자, 보고 계세요?
기름을 너무 부었네요.
어, 근데 냄새, 냄새 짱 좋아.
이게 이만 육천 원이라니 저 같으면 돈 주고 절대 안 먹습니다.
이렇게 확대할 수 있어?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어때요?
아, 진짜 못생겨가지고 저기 고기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뽀샵 돼, 뽀샵 돼, 뽀샵 돼.
어, 포착한다고? 오빠 한 게 그거였어?
뭐, 어. <laughs>
먹어볼게요.
그래요?
먹어볼게요.
네.
같이 먹어야지.
먹어봐.
같이 먹자, 짠. 짠.
짠, 오케이.
우리 술을 뭐 먹어?
먹어야 돼.
음!
음, 맛있는데?
탱글탱글.
맛있다.
야! 이거 진짜 냉동새우 아니고 생새우인가?
음,
맛있다.
새우가 하나 들은 게 아닌데?
음, 이렇게 한 개에다가 옆에 쬐끄만 거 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이거 혼자 먹어? 나 그냥 자른다. 난 그냥 잘라.
야, 다르다.
와, 멋있다.
다르다. 요즘 애들은 달라.
역시.
아, 저기 제일 제일 연장자부터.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민지 씨는 엊그저께도 새벽 네 시까지 술을 마시고 또 소주를 들고 있어요.
아, 왜 저러는, 왜 저러는 거야, 진짜.
<laughs>
Thank you. 우리 진짜 오랜만이다.
자, 짠!
짜잔.
오래 삽시다.
아, 오래됐어.
와, 너무 시원해.
들어가? 술?
그러게 들어가네. 이상하게.
아, 딱 맛있네.
맛있네.
응.
음, 이게 지금 이 동치미 국물이 지금 저기 해장을 같이 동시에
어. 어.
그치, 별미야.
해줘 지금.
음.
술을 먹으면은 바로 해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시원하고
이게 개운해.
너무 주정뱅이 같아.
음.
완전 술꾼의 마인드로 말했어, 너 지금. <laughs>
아니 근데 그럼 다들 술 잘 안 먹어?
근데 나는 넌 뻥치지 마.
나도 잘 안 먹어. 진짜로. 아니 진짜로 나 잘 안 먹어.
<laughs> 브이로그 나 비싼 술.
나 한 달 만에 먹은 거야.
아, 그래?
어.
되게 근데 산, 산 밑에서 많이 먹더라고.
응. 산 밑에서 많이 먹지. 음식만 많이 먹지.
아.
이거는 괜찮은데? 요, 요것만 치워주시면은 감사합니다.
니, 니 사리 추가도 했어?
아니 기본적으로 살이 있는 걸로 시켰지.
아니, 아니, 그거 아니라 그 칼국수에.
어.
해야 돼?
아니, 아니.
취소해?
아니, 아니, 그거 아닌데 다 먹을 수 있겠지?
와.
뭐
헐, 야, 이거 쩔어.
못 먹으면은
어떡해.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어.
너도 사진은 못 찍는다.
왜? 맛깔나 보이잖아. 어때?
어디 보자.
<laughs> 얘 아니야.
괜찮아 보이는데
얘 아니야. 지금 반응 아니야.
왜?
아니야.
어떻게 얼마나 더 찍어야 돼?
이거 본인은 또 잘 찍는다고 자칭.
진짜?
응.
아니야, 나, 나 못 찍어. 나 여기는 진짜 못 찍어. 아, 좀 못 찍겠는데?
되게
이거, 이거 섞어? 아니면 어떡해? 상관없어. 이, 이거 찍었어?
섞어야지. 어 찍었지 찍었지. 섞어야지. 섞어 섞어.
섞어? 오케이.
잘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 음식을 제대로 찍어야지.
자, 보이세요? 자, 와, 여기 보이세요?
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요.
<laughs> 세대 <laughs> 육십만 원대?
근데 이게 얼마야? 육십, 육십.
아, 진짜?
어.
아, 드론샷, 드론샷? 음. 근데 이거
아 이거 수타면이네.
그치? 약간 좀 찐, 찐이야 이거 완전.
어. 진짜 수제로 한 것 같아 면이.
아, 이거 튀길까봐 잘 못 찍겠다.
야 민지 씨는 네 감사합니다.
아, 민지. 나, 나 진짜 어제, 나 어제, 나 어제 진짜.
어? 어? 뭐?
얼마나 남았냐, 언니?
아니, 근데 내가 원래 주량이 엄청 약하단 말이야.
어.
근데 어제 두 병 마셨어. 나 원래, 어, 아니, 아니, 친구랑.
너 혼자?
나 원래 한 병이 주량인데 두 병 마셨어.
어.
그랬더니 아주 아주 머리가 아팠지.
지금은 괜찮아?
어, 지금 괜찮아. 왜 웃어?
아, 반갑습니다.
왜 웃어? 왜
아,
음, 음.
웃어?
야,
저기 지원 언니는 참 성격이 깜찍해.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참 한결같네.
나 한결같아? 다들 한, 다들 한결같아.
다들 다들 한결같.
어떻게 다들 진짜 한결같아?
음,
엄마 땡이야?
엄마탱이야?
엄마 땡물이야?
맛있다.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어때요?
먹어볼게요. 아, 맛없어.
낙지를 하나 싹 올려서.
딱 올려서.
야, 맛있지?
음!
맛있어?
음!
맛있지?
엄마탱이야?
<laughs> 맛있어 진짜.
나 본격적으로 머리 묶었어.
진짜 맛있어. 양념이 기가 막혀.
이게 막혀?
좀 찌는데?
양념이 죽이네.
야, 이거.
야.
아,
음.
계란 잘 먹자.
음.
자, 여기 이제
사장님, 상, 상추 좀 넣어주세요.
와, 씨 미쳤다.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와.
야.
우리 다 먹을 수 있겠지?
다 먹으니까 무조건이야.
그럼 잠깐 우리 칼국수도 시켰잖아.
셋이 또 챌린지만 않으면.
그럼.
좋아. 아, 근데 오, 멋있어.
내 조합, 내 조합 어떻어? 네, 어떻어?
너무 사남이야.
어? 멋있어는 뭐야?
맛있어?
음.
와, 근데 엄청 부드러워 보여.
음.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맛있어.
진짜 부드러워.
아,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야.
잘 찾아왔네.
음. 여기 맛집 맞구나.
뭐야, 지금?
야, 빨리 먼저 해줘.
무슨 얘기를 해줘.
살았던 얘기.
아, 조언 좀 해줘 그래.
사는 얘기 말고 살았던 얘기 빨리 해줘.
그래.
나는 근데 진짜 조언해줄 게 없어.
왜?
왜냐면 내 조언은, 내 조언은 그거야.
선배니까.
장거리.
이유가 뭐야, 이유가?
이유가 뭔데? 어.
나는 한성칼국수 사 점 삼.
민지는?
난 사 점 사.
사 점 사?
어, 후하다, 후하다. 오빠는, 오빠는.
왜냐면
<laughs> 삼 점 팔.
진짜?
아니, 난 사 점. 딱 사 점.
너무, 너무 야박해. 너무 야박해.
사 점.
아, 사 점?
음.
오케이. 어쨌든 뭐 사 점이면 뭐. 삼 점 사만 넘어도 그냥 믿고 가.
약간 다, 다 메뉴가 다 괜찮았어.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근데
음식이 깔끔했어.
응.
근데 만약에 칼국수만 먹는 사람들이 갔으면 약간
조금 아쉬워.
오바야.
조금 아쉬워.
아, 맞아. 인정.
음 약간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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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평양냉면 먹는 느낌이었는데 칼국수가.
나는 근데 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약간 그 냉, 아니, 아니, 그 동치미도 너무 맛있었어.
어. 아니, 싸달라고 안 쌌어?
가성비 좋네.
<laughs> 너는, 야, 넌 동치미 잘하는 대로 가야 되겠다.
동치미. 동치미 죽이냐. 동치미 엄마한테 해달라야겠다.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까? 나 피야.
나가피야 제일 좀 정해주세요.
야, 제이가 정해.
오늘 계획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너 네가 제일 어리잖아.
야, 나 계획 없. 아,
니
오늘 봐봐.
계획 없.
꼰대야.
어리니까 저기 언니 오빠 말 들어야지.
아니야, 민지야. 아니야, 민지야. 봐봐. 너 여섯 시에 집을 가기로 했으면은 그 전에 이렇게 계획이 있었을 거 아니야.
어.
이 차까지 간다? 아니면은 뭐 어디 카페를 간다? 아니면은 뭐. <laughs>
나 진짜 없었어. 진짜 난, 난 진짜 없었어.
<laughs> 내가 볼 때 제이 아닌 것 같아.
빨리 정, 빨리 정해줘.
너, 나
빨리 정해줘.
<laughs>
아,
제이인 척하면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정해줘. 어떻게 하고 싶어?
잠깐만. 아, 빨리 정해줘. 그럼 우리 대댄치에서 이렇게 진 사람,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정할.
어디로 갈래?
아, 진짜.
아니, 야, 아니, <laughs> 어디로 가?
빨리 정해줘.
<laughs>
빨리.
이러다가,
빨리 어디로?
아무거나 나 상관없으니까.
이러, 이러다가 집 가는 건 아니지?
빨리.
그럼 아니지. 어디로 가?
빨리 정해줘.
어.
그러면은, 그럼 약간 술을 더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
술을 먹으면 먹고, 먹고.
야, 먹으면 먹지. 먹자, 먹자. 그럼.
아, 그래? 그러면은 여기.
그럼 어디로?
<laughs>
아, 진짜.
설렁탕?
일로, 차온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아, 어디가?
여기
음. 일단 오늘 해산 전에는 인생네컷 찍어야 되고.
민지 씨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누구랑 카톡해요?
너 누구랑 카톡하냐?
너 남자 있지?
누구랑 카톡하냐?
뒤질래? 허락 맡아.
남자가 있지.
<laughs> 아, 있어?
있지! 우리만 없어!
아. <laughs> 원래 인생은 독고다이야.
우리만 없지! 맞아.
남자가 있지
<laughs>
민지는 있지.
그러면.
민지 남자 있어? 어, 언니 오빠들한테 소개해줘야지.
나, 너 소개시킬게.
누구야?
한번 볼래?
누구야?
응.
한번 볼래?
서울에 친구 있대?
나도 궁금하다.
서울에 친구 근데 잘 없어.
아, 진짜로?
아, 잘 없어.
네, 잘 그 한국에 와도
어. 어.
아, 잘 안 만나고?
잘 안 만나, 아무도 안 만나고.
한번 보자 해. 인생 내 컷이나 같이 찍자.
한번 보자.
네 명이서.
한번 보자. 이, 그건 아마 그건 아마 안 찍을
퍽이나 좋아하겠다.
<laughs>
거야.
퍽이나, 퍽이나
왜?
어, 그거는 아마 안 찍어.
좋아하겠다.
일단 가볼까? 압구정 로데오?
좋아?
거기 가서 거기 골목이 좀 적은 자, 적으니까 돌아다니면서 저기 한번 보자.
어. 어.
그럼 근데 나 그러면 압구정 로데오 가면 나 약간 사고 싶은 옷 있는데 가, 잠깐 들려도 될까?
아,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 한번 가자 가자.
뭐 쇼핑이 하고 싶다고?
아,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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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너 하고 싶은 거 해. 야, 히치하이킹 하자.
그지?
서비스 드릴게요.
네.
어우, 왜 이렇게 빨리 나와요?
네.
이진이 하나 먹어보면 안 돼?
감사합니다. 응, 먹어봐, 먹어봐.
여러분, 뭐 먹을래?
먹어봐 먹어봐.
아니면은 이런, 이런 것도 괜찮아.
추천을 받아볼까?
그래. 여, 저희 하이볼 중에 제일 인기 많은 게 뭐예요?
야, 맛있다.
이거 네 가지요.
어좀.
아, 이거 근데 진짜 이렇게 나와요?
네.
막, 음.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요?
저거는 그냥 어, 먹는 용도라기보다도 그냥 사진 찍는 용도라서 이게
네. 아.
아,
녹으면서 이게 뒤로 휘어요.
그러면은 저기 사, 형님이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
아, 먹을 순 없군.
없는데?
추천 추천 하나만 해주세요.
그러면은 <laughs>
<laughs> 이거 레몬 하이볼이 제일 낫지 않을까. 예, 무난하게
무난하게. 음.
음, 레몬 하나 먹어볼까?
상큼하게.
아, 오케이, 레몬 알고.
그래, 레몬 하나.
예, 레몬 하나요.
예, 하나만 주세요.
네.
네.
야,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뭔가 특이해.
진짜?
어.
그래, 이게 얇아가지고 계속 들어가.
진짜 맛있어. 근데 특별하진 않은데 맛있지?
어, 엄청, 어, 엄청, 엄청 따뜻해.
음.
음.
자, 짠!
짠. 와. 민지 여기다 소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소주 한 잔 시켜.
아니 근데 회식 때 여기다가 그렇게 먹다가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마지막에. 마지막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렇지, 섞어 먹으면 그래.
다음날에 저기 회사 갔더니 괜찮으세요? 막 이런 거 해.
몇 차까지 갔는데?
삼 차.
새벽 세네 시까지 먹는데 술을.
근데 그 회사 사람들이 술을 잘 드셔?
응. 한 다섯, 여섯 명만 마, 마지막에 남아. 근데 항상
아,
말도 안 돼.
국룰로 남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랑 이제 대표랑 그 다른 나머지 사람들은 남을 때도 있고 안 남을 때도 있고 맨날 바뀌어, 멤버가.
그치, 남는 사람들이 있지. 음.
근데 그 두 명은 좀 국룰로
음.
어.
남아있어 항상.
이거 봐.
맨날 뭐 어머 어머머 어머머머.
진짜 이렇게 와. <laughs>
저희 안에 들어있는 것부터 녹을 거예요. 여기 muddler로 눌러주시면서 넣어주시면 드시면 되고요.
네. 아.
음.
이건 과일 얼린 거니까 위에서 드셔도 됩니다.
네. 네,
와.
네, 맛있게
감사합니다.
나 근데 나 원래 생레몬 진짜 잘 먹어.
드세요.
레몬을?
어, 나 레몬 진짜 좋아해.
진짜?
네, 위에서부터 좀 잘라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멋진 게 멋지게.
와, 이게 너무 멋진데?
어, 오늘 좀 신식 경험 많이 하네.
그치, 그치.
아, 꾸정 괜찮다.
어, 좀 우리 좀 어때 좀?
핫하다, 좀. 응? 그러니까.
아이, 오빠 손 치봐.
응.
네.
어때? 좀 힙하게 찍지 않았어?
어디 봐봐. 오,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어, 잘 찍었어.
거짓말하네.
이게 인스타 감성이야. 저기 어? 등산객이 뭘 알아?
맞아, 이 등산.
아 미안, 저기 뒤에 등산객이 나왔어.
등산기 딱 한 방 나와. 아,
등산객이 지금
괜찮아. 먹어보자. 어, 아, 이거, 이걸로 저어야 되나?
누르래. 눌러봐, 한번.
아.
아, 이렇게 하나씩 눌러서.
얘를
아이디, 아이디어가 좋다.
얘를 잘라서 더 넣으래. 근데 일단 이거를 섞고 언니가 먼저 먹어봐, 빨대로.
아. 절대로?
그 빨대 혹시 돌려서도 되지?
어, 난 상관없어. 내가 먹고, 먹고 닦아줄게.
응.
어때?
그냥 음료수야.
그냥 하이볼이지?
응.
이타오백인데?
<laughs> 비타오백, 비타오백이래.
이타오백.
이거, 이거, 그냥.
응. 저 뭐 어디 언제 먹게 그거? 아, 레모네 그냥 레모네이드 맛인데?
비타오백. 맛있는데?
많이 먹어.
너무 달다?
아, 좀 달지.
아니, 이거 안 잘리는데? 어.
야, 봐봐.
안 잘리는데?
이게 더 섞어야 돼.
아, 더 녹아, 조금 이따가 녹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녹아야 돼, 민지야. <laughs> 야, 우리 거의 힘으로.
이거 잘라?
응. 사진 찍었잖아.
어, 이 정도면은 뭐 들어가?
응.
얼음이 조금 녹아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그렇게 먹어. 저기 레몬 좋아한다며 이거.
이거는, 어, 나 레몬, 레몬, 어.
그, 그 채로 먹어 그럼. 그 채로 먹어. 그 채로 먹어. 이거 이제 언니가 다 먹으면 돼.
민지야, 소주 시켜.
이건 다 먹으면 돼.
소주 시켜.
하나 시킬까?
응?
살래?
에?
아, 새로? 어, 새로 먹자.
아, 오케이. 근데 이거 타야지 부드럽고 안 배불러.
음.
네.
사장님 저희 새로 하나만 주세요.
네, 새로 하나 주세요. 새로.
세로요.
나는 이게 좋아.
응.
이걸 막
이런 거?
알겠지?
근데 이거 계속 들어가.
응. 나는 조금 반잔만 탈게.
그래.
어, 부드럽다. 확실히 부드러워. 응. 부드러워.
섞었어? 섞어. 짠.
짠. 아, 좋다.
맛있네.
맛있네. 이 집 맥주 좀 하네.
와, 잘 왔다. 나 그냥 손으로 먹어도 돼?
음, 음. 어?
손으로 먹어, 손으로 먹어.
응, 먹어.
나는 근데 약간 그 회사에서도 우리는 술 먹는 분위기가 아니어가지고,
응.
아, 진짜?
응.
회식은 별로 안 해? 아예 안 해?
회식을 했는데 회식을 그냥 코스 요리 같은 데서 하고 약간, 응.
응. 빠이빠이야?
먹어도 약간 막 하이볼 이런 거 먹어.
아니, 그냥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그런 건 없어?
왜냐면 안 친해 다.
왜?
어.
뭔가 약간 갬플이야 다들.
아, 그런 사람 많지 뭐.
우리도 안 친해.
안, 안 친한데 그냥 먹는 거야?
근데 뭐 어떻게 네다섯 시, 세네, 세네 시까지 먹어?
그럼 무슨 얘기해? 회사 얘기해? 일 얘기해?
그냥 그때그때 다른 대로.
생각 안 난다. 아, 민지가 립밤에 이, 이 빨리 설명해줘.
립밤을 몇 개를 갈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이거는 이거는 까는 거고 이거는
이건 어, 약간 누디하고 싶을 때 이거 바르, 바르는
네.
이거 포인트.
거고, 이거는 베이스, 얘는 포인트.
예.
포인트.
포인트 이거는 촉촉한 거, 이거는 매트한 거. 그리고 언니는 약간 이게 제일, 얘가 약간 이 베이스 깔고 이 포인트 바르고 얘를 덮는 코팅용으로 바르는 게 제일 나은데,
그럼 나 하나 추천해줘. 이건 뭐야? 베이스 깔고? 아, 이거 그거다.
아.
아, 나 이건 어디 거야? 와.
그거는 정샘물.
아.
정샘물.
응.
야, 난 태어나서 립밤을 저렇게 뭐 여섯 개 다 갖고 다니는 사람 처음 본다.
립밤이 아니야.
그럼 뭔데?
다 제각각 역할을 하는 거야.
어때?
응.
지금 좀, 지금, 지금 좀 너무 칙칙해?
약간 이거 딸기 맛 나는데? 약간 윗입술.
그러면 살짝 이거를 발라봐. 언니 약간 좀, 나는 입술이 커가지고.
근데 난 너 입술 진짜 부러워.
그래?
어, 이렇게 되고 싶어도 안 돼.
나는 조금만 발라도 발색이 좀 진하게 돼. 입술이 커가지고.
음.
타고난 거네, 타고난 거네.
지금, 지금 좀 괜찮지 않아?
음.
괜찮아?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들어.
알겠어. 이거 집어넣을게.
민지의 코스메틱.
지금까지 민지의 코스메틱이었습니다.
나는 저기, 나는 항상 그 뷰티 블로거를 할까 생각 중이야.
이거, 이거, 이거.
어, 가세요.
부담스러워 죽겠네, 아주 그냥.
가요. 네, 네. 클로징은 해야죠. 가야죠.
아, 저기 잘 먹었습니다.
가요. <laughs> 가요. <laughs> 가.